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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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마법 숙련도작하는 위트입니다. 여러분의 마법 레벨은 몇인가요? 저는 귀찮아서 미루고 미뤘는데도 어쩌다 보니 만렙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빠르게 만렙을 찍고 강해지고 싶으실 텐데요. 제가 마법 숙련도작은 어디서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개꿀 마법 숙련도작 장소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뾰롱.
구독.
일단은 양양궁부터 얼마나 잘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저는 양양궁은 뭔가 잘 안 오를 것 같아서 안 해봤는데 누가 양양궁에서 숙련도작을 했었다고 해서 양양궁에서 작하는 게 그렇게 좋을까 싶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마법석은 번개와 거머리를 끼고 해보겠습니다. 음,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양양궁한테 와서 이렇게 번개로 때리고 있는데 면역이 뜨네요. 이참에 면역이 떠도 마법 숙련도가 오르는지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련도작 하기 전에 육십구 퍼센트였는데 과연 지금은 몇 퍼센트인지 보도록 합시다. 아, 아쉽게도 면역이 뜨면 숙련도는 오르지 않네요. 그냥 다른 마법석을 끼고 해보겠습니다. 번개와 비슷한 블리자드를 끼고 해볼까요? 마법석은 대충 이렇게 끼고 하겠습니다. 양양궁으로 숙련도작을 하다가 느낀 건데 양양궁에게 가려면 시간이 좀 많이 오래 걸립니다. 솔직히 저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근데 그만큼 많이 오르면 당연히 양양궁으로 숙련도작을 해야겠죠? 대충 오 분 정도만 때려주고 마법 레벨은 몇 퍼센트가 오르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퍼센트가 올랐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많이 오른 것 같네요. 십일 퍼센트를 올리는데 걸린 시간은 칠 분이기 때문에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늪지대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옛날에 여기서 숙련도작을 했었습니다. 과연 양양궁보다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번개 마법석과 거머리를 끼고 숙련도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옛날에 많이 때릴 수 있는 번개 마법으로 숙련도작을 했었는데요. 근데 블리자드로 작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이 기회에 어떤 게 더 좋은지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약 오 분이 걸리면서 한 판이 끝났습니다. 결과는 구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솔직히 양양궁보다 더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블리자드 마법으로 숙련도작을 해볼 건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까요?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 분이 지나고 한 판이 끝났습니다. 과연 결과는 십 퍼센트가 올라 있었습니다. 번개 마법과 거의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둘 중 뭐가 더 좋을지 따지자면 블리자드는 공격할 때 경직에 안 걸리고 강력해서 블리자드가 훨씬 좋은 것 같네요. 장소도 양양궁은 칠 분에 십일 퍼센트였는데 늪지대는 오 분에 십 퍼센트니까 늪지대가 훨씬 좋은 것 같네요. 심지어 골드도 많이 줍니다. 결국 정리를 하자면 펜던트는 블리자드 마법석을 착용하고 장소는 늪지대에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혼자서 하면 거머리보다 온천석이 더 좋을 때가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 어디서 숙련도작을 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영상 뒷부분에는 제가 늪지대에서 어떻게 숙련도작을 했는지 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